자, 반갑습니다. 김신생이고요. 자, 오늘은 수요일, 한 주의 중간인 수요일인데 아직도 수요일이야. 아, 내일 주말이었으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저도 빨리 주말이 왔으면 좋겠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쉬는 날이 없네. 저도 주말에 쉬고 싶은데 저 대신 편집해줄 착한 사람 구합니다. 예. <laughs> 자, 오늘은 오랜만에 멤버분들 올동님이랑 초연님 두 분 다 모시고 같이 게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명이서 모여서 게임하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기 때문에 궁금한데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자, 그럼 가보자. 올동님,
네.
올동님,
네.
뭐 나만 안 들려? 초연님?
아니, 예. 올동 잘 들리는데 엄청.
아휴,
<laughs>
네?
아유, 눈치가 없어 초연님은 그냥.
아니, 인기가 없을
알,
아유, 그냥.
수도 있죠.
알.
올동님, 초연님,
네.
네.
예, 오늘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건 또. <laughs> 괜찮아요 올동님? 그 성대 나간 거 아니에요?
성대 결제로 왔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럼 멤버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료했어요.
아, 치료했어요?
예. 반구시.
아, 성대결절 걸리셨다고 하셔가지고 뭐 1초 만에 낫네? 제 목소리가 그 만병통치약이라고 한 소절만 딱 들어도 치유가 된다, 그런 말이 있죠. 김신생의 보이스는 역시 만병통치약. 문제 있어요? 답도 있어요. 오늘 1등 하신 분은 스킨 케이스 드릴 거고요. 네, 제가 1등 하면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룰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한 명이 돌아가면서 지정 무기를 할 건데 그 지정 무기를 무조건 사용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저는 주먹 지정하겠습니다. 3명 다 주먹을 사용할 거고요. 네, 올동님이 만약에 스나이퍼를 지정한다 그러면 스나로 동일하고요.
네.
다른 뭐 권총이나 주먹 같은 경우는 자율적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잘생긴 사람은 센터.
어,
언제나 김신생은 잘생겼으니까. 자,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다 무기 고르셨죠?
뭔 소리야?
잠시만요.
아니요, 안 골랐는데?
어, 몰라.
저 안 골랐어요.
어,
활 들어야지.
어,
아니 일단 첫 번째 판은 아직 무기 안 골랐다고요? 울동님?
어!
아야 조연아, 왜 눈치가 없니? 저 울동님 가만히 있었잖니. 아, 진짜 그냥 눈치 제로, 그냥 제로 사이다 그냥.
아니, 있길래.
<laughs>
막.
자, 다음 판부터 제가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동님, 그리고 초연님 이 순서대로 갈게요.
어,
아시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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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순서는 이제 잘생김 순서고요. 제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네?
<laughs> 자, 저의 무기는 Assault Rifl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서도,
네.
Assault Rifle, let's go.
고.
그런 거 안 쓸 거고.
왜?
그런 거 안 쓰면 맞아야지 그냥.
안 쓰면 맞아야지.
어?
맞아야지.
저 올동님도 맞아야지 그냥.
어디, 난 안 봐줄래.
울동이 맞아야지.
아, 잠깐.
따라라라라라라락 따라라라락 야호수.
그러면은 활을 할래요.
활이요?
활 들래.
진짜 활 갖다가 참교육 해줘야겠다.
야!
야!
야, 뭐.
어어어.
야!
아. 이요.
야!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주먹 갈게요.
네. 네? 주먹이요? 주먹?
주먹은 못 참지. 마이크 잡고 노래 불러. 타이슨 갑니다. 어이, 써! 예!
뭐라고요?
아, 카타나 걸.
마이크 타이슨 씨? 바로 그냥 마이크 타이슨 보여주잖아.
아!
수!
어! 아니, 4대, 아, 화염방사기요.
오케이.
예? 예?
보고. 화방 좋다.
갑자기요.
화방 좋다.
선생님 어딨어?
갑자기요. 무기통일 화염방사기요. 스!
이야, 좋다.
너, 내가 간다!
스!
야, 잠깐만! 야! 야, 너, 아, 자.
올동님 그냥 올동 구이, 올동 정식.
뭐야, 저거.
뭐요?
뭐요?
또 따라라라라라.
뭐요?
아예 잠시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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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예! 아이고 세상에 그냥
유탄 발사기.
세상에 그냥.
승리해야겠다.
따이! 나 같은 경우는 그냥 하늘을 높게 날라.
날아올라.
오오오, 그럼, 아.
조밥이 어야! 야!
우와!
야라, 올동.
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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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루, 꾸루, 꾸루,
아이고! <laughs> 진짜.
<laughs> 뭐 된 거야?
야, 여기 마이크 타이슨이 아니라 두더지 한 마리가 있네. 발톱 갖다 때리네.
뭐?
아주 한치의 양보가 없는 대전.
양보, 양보, 절대 안 해. 마이크 타이슨.
어?
야, 두더지 말좀, 아우,
<laughs> 아, 두더지 발톱 선수 어떻게 된 건가요?
두더지 말좀 깠다. 못 깠다.
발톱을 덜 갈았어요. 뾰족하게 더 갈았어야 되는데.
아, 진짜 갈아야 되는데, 아. 잠깐.
아!
오, 올동 선수 물총으로 킬을 해버렸네요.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권총.
이번 권총. 오케이. 뭐야, 이는.
깜짝아.
두더지 발톱 선수입니다.
그거 아니야.
날려라, 슈퍼버드!
아니야.
아!
아?
아니, 그거 아니야.
난 한 발로 정해야지. 딱! 네 발을 못 맞췄는데 한 발을 맞춰버린 김신생. 제가 승리 가져갑니다. 2승 먼저 따는 사람이 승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1승 더 따면은 제가 이기는 겁니다.
내 자리 뺏어.
자리 좀 비켜줄래? 잘생긴 사람이 가운데 못 들어가서 말이야. 아, 내가 특별히 양보해줄게.
산탄총이요.
예?
내가 샷건 좀 잘 쓰긴 해.
감당돼요?
아무거나 하긴 했는데.
감당 가능?
저는 총게임을 샷건부터 시작했어요.
아니요.
저 첫 무기가 샷건이에요. 뭐야?
빡빡!
저희가
초연님,
네?
제가 이기게 해드릴까요? 초연님 스킨 케이스 가지고 싶죠?
네.
싫어요.
와. 뭐야.
잘 있어라. 뭐야 저 방패, 시커먼 방패 좀. 초연님 그 집 문짝 뜯어왔어요. 왜 그 들고 있어요?
아, 이거 학교에도 뜯어왔어요.
신고하죠. 어디 학교예요? 다음에 제가 하는 건가요?
네.
네.
방패요.
방패요? 둘이 싸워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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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니르르르르. 어이, 화염방사기!
어? 어, 왜 동화방이야?
맛있는 먹방.
방금 지나갔는데. <laughs> 아니.
오!
오.
맛있는 먹방.
맛없어. 그러지 마.
꿀맛. 지금 제가 이겼죠?
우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
음.
미니건이요.
예?
아, 나 미니건 없어.
그러면은
나 미니건 했어.
미니건 주세요. 누가 한 명 잠수하는데?
아닌데? 나 있는데.
뭐야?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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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잘한다.
아니야.
P1.
잘한다.
이거 저거?
아무나 뭐 누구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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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무나 이겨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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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잘한다. 잘 가시고.
야,
오!
오,
<laughs> 잘했어, 초요. 잘했어, 이거지. 응?
그러니까 1코만 주세요.
아니, 왜 나만 때리는데?
1코? 1코 확인. 자, 내가 상으로 1코 줄게. 자.
그러면은 flare gun이요.
네.
6
맵에 얼마나 불지르려고 그냥 flare gun을 또.
119 불러주세요. 야! 119 부르라고. 야! 야, 잠깐만.
싫다고, 야!
119 119.
야! <laughs> 싫다고.
119 올동님 까꿍.
야, 우리는 신생님부터 잡아야지, 뭐야.
아, 스킨 케이스는 제가 뭐 가져가는 겁니다. 어쩔 수 없지요. 이상입니다. 김 신생의 승리로 트롤로 그냥 잡아버려 그냥 이렇게 다.
아니. 아니!
<laughs> 기분 좋으니까 이번 판 이기신 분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무기 초이스 누가 하는 거죠? 저죠 이제.
예.
자, 그러면은 주먹 가겠습니다.
네?
주먹. 오케이.
나 화염방사기.
주먹왕 김신생 바로 let's go. 야, 너 유탄발사기 화염방사기 실화냐? 얘들아? 게임 맞아요? 아, 그렇게 추잡하게 해도 돼요? 지금 스킨 케이스에 목숨 거는 거 맞아?
와! 어이, 잠깐만.
One punch three 강냉이 let's go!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뭐야?
이거지. 수! 다음 올동님
미니건이요.
미니고
나 미니건 없어. 하나 줄 거야.
그래.
아니, 미니건.
화염방사기 들 거야. 나 미니건 없어.
아.
안 샀어.
데카이
야, 잠깐, 잠깐, 잠깐.
데카이만 해버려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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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따, 마마, 야, 야, 오라까다.
데카이. <laughs>
너무 재밌다.
올동님! 올동님 여기에요 여기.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예, 예, 뒤에, 뒤를 노려!
데카이. 아, 쥐 뭐야? <laughs> 아니, 아, 초연님 진짜 눈치 제로네. 진짜 제로 사이다. 저 어떻게 해. 아,
아, 올랐어!
<laughs> 못 날아올라. 유탄 발사기요.
세상에.
우리 카피바라부터 잡자.
넌 죽어, 그냥. 저 카피바라,
오야, 카피바라 어.
뭘 카피바라부터야. 나는 절대 살아.
카피바라, 어딨어?
나 죽어. 아야.
물!
뭘 쉬우? 어? <laughs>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
Good.
저는 assault rifle이요.
오.
순간 그게 뭔가 했다. 응.
기본 무기죠.
너드라이프!
아, 124.
너무 아픈데요? 아니, 뭐.
<laughs>
어?
조연아, 그 맞아요?
나 화났다.
어어어.
올동 하나대. 그래서 올동님 무슨 무기?
엉덩소리. 어디를 무기를 늦게 골라! 아, 잠깐, 아, 잠깐, 아이, 진짜. 아이가,
나는야 날라다닐 거야.
괜찮을 거야.
나는야. 니마. 아이 니마.
아!
<laughs>
울!
아!
안돼.
그러면은 단검이요.
예?
단검. 대고 대고. 대고 대고.
내가 단검도 잘
아니.
<laughs> 단검 골랐잖아요 본인이.
아니 당황스럽네 근데 좀.
힐 좀 먹을게. 저리 가줄래? 잘생긴 사람이 체력을 먹어야 돼서 말이야. 안돼.
어.
혹시 두 분 어떤 라면 좋아하세요?
저 참깨라면이요.
올동님은요?
짜파게티요.
짜파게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라면 좋아합니다. <laughs> 아, 뭘 우액이야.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그러면 저는 쇼티요.
쇼티 당하고 싶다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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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말씀을 하시지 그냥.
아, 야, 아니, 널 골랐잖아.
야, 내 앞에, 내 앞에. 올동님 여기 얼음.
널 골랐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으, 진짜. 퐁퐁.
이게 내, 날, 땅땅 그냥.
야, 야, 미안해, 미안해.
잠시만. <laughs> 배신에 배신을 때려버리네
<laughs> 꼬리를 그냥.
이게 나 무기 정하시죠.
그냥. 저요? 쇼티 한 번 더 하세요.
네. 네.
허. 좋지.
뭐 허? 허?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진짜.
야, 잠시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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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왜 둘 다 안 죽어?
너무 미안해. 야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 아!
잡았다.
야, 뭐해?
야! 아니, 내가 얼마나 착한데 잃고 주려는 거였지.
<laughs> 그래, 그래, 착하네. 자, 다음 올동님.
다음.
잠깐.
샷건 오케이.
사건이요? 오케이.
하지 말라고.
어딜, 잠깐, 아, 안 됐지? 슛!
<laughs> 올동 P 100, 130, 109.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처럼 귀여운 109.
아우, 아으.
아, 올동이 지는 거예요?
이 사람 3대 500이잖아요.
아, 질만하네요.
아니, 뭔 소, 뭔 소리야.
죄송해요.
야, 어이!
<laughs>
둘이 아주 사이 좋아요. 행복해 보여요. 좋네요.
아니, 보트도
올동 선수 지나요?
줘야지.
<laughs> 올동님 소리 지르면서 막 키보드까지 샷건 때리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승리자는 초연님.
어이구야.
개봉해보세요. 개봉.
오케이, 오케이.
안 좋은 거 나와라. 안 좋은 거 나와라.
주먹만 아니면 돼.
안 좋은 거 나와라.
아, 진짜 주먹 나왔어.
<laughs> 마이크 타이슨! 제2의 마이크 타이슨이 탄생하는 거야, 올동.
예, 막. <laughs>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뭐라고요? 재미없었다고요? 다음엔 그러면 더 재미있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Adiós.